자, 오늘은 불타는 셀럽 이동섭 국기원장님 하겠습니다. 자, 그 뭐 유명하신 분이고 뭐 행사도 큰 행사도 오래 치르시고 그래서 이제 유명하신 분인데요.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먼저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대 국회의원을 역임했고 또 국회의원 태권도 연맹 총재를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태권도 국기원 공인 구단의 현 국기원장 이동섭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말씀이 너무 이렇게 부드러우시고 아주 좋으신데요. 그 원장님 호가 국태라고 하는데 그 국태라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네. 그 나라 국자 태권도 태자입니다. 그래서 태권도를 국기로 만든 사람, 그런 뜻으로 제가 호를 국태로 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정하신 겁니까?
네.
오, 아유, 참 대단하십니다.
네.
올해 이제 3월에 지난 3월에 이제 그 한마당 대축제로 해서 이제 기네스 기록을 세우셨다고 하는데 어떤 기록입니까 이게?
네. 지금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국민들도 참 어렵고 또 민생 경제가 다 어렵고 또 태권도 도장들이 다 침체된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태권도 도장들을 한번 깨워볼까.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좀 홍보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이 광화문을 한번 들었다 놔야 되겠다. 대한민국을 한번 들었다 놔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무척 어려웠습니다. 잘 알다시피 이태원 참사 때문에 이태원의 구청장, 경찰서장, 소방서장이 구속된 상황에서 허가가 간단치 않았고 또 안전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게 초래됐기 때문에 그런 걸 어떻게 해야 될까를 많이 고민했는데 우리 국기원의 임직원들이 모두 단결해서 그런 것을 격파했고 정말 어떻게 보면 그 광화문이 대한민국의 가장 중심이고 또 그 언로의 그런 장소고 또 데모도 하고 뭐 여야의 정쟁의 자유 그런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곳에서 정말 우리 태권도, 국기 태권도의 5주년 기념 행사 및 또 국기원 그를 새로 건축해야 되는 그런 원년의 해를 통해서 기네스북에 등록하는 그런 행사를 했죠.
몇 명 정도 참석했습니까?
우리 한 2만 한 2천 명 정도 광화문에서 시청 광장을 다 채웠고요. 질서 정연하게 그 기네스북 관계자들을 통제하에 태극일장 시연을 통해서 모두가 달성돼서 기네스북에 등록되는 그런 쾌거를 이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그것이 분쟁의 장소인데, 분열의 장소인데 질서 정연하게 우리가 끝나고 나서도 휴지 하나도 없이 깨끗한 그런 모습의 시위 문화를 정착했고, 그게 바로 국민통합과 평화의 행진을 했다. 또 태권도인들이 화합하고 태권도인들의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 태권도 홍보를 국제적으로 했다. 그렇게 자부하고 싶습니다.
저도 그 장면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하죠? 그게 사실 그 얼마 전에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사실 걱정이 좀 많이 됐는데 저는 사실 태권도인들 정신이나 그런 걸 보고 깜짝 놀랐는데 염려가 많이 됐는데 어떻게 가능하게 됐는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네. 네.
<laughs> 진짜 궁금합니다.
그건 바로 그 태권도의 정신입니다. 태권도는 정신 철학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태권도 교육 중에서 인성교육이다. 인간의 성격과 성질과 성품을 순화시키고 예의 있는 사람으로 만드는 전인교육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질서 정연하고 애도, 그 A로부터 시작해서 A로 끝나는 그런 태권도 정신을 교육을 시키기 때문에 그 사범과 우리 관장과 태권도 수련생이 하나 일체되는 그런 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어떤 태권도를 보면은 품새라든지 태권도 동작을 통해서 일체감을 갖게 하거든요. 또 화합을 하게 하는 그런 운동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그 부상자 하나 없이 정말 어떻게 보면 그 시위 문화까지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그런 멋진 모범적인 사례를 보였고요. 그게 바로 태권도 정신에 입각해서 한 거기 때문에 가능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 그 제6회 세계평화공헌 대상을 수상하셨는데 어떠셨습니까?
네. 그건 바로 제가 그 20대 국회의원 시절에 평양을 비롯한 북한에도 3번 정도 방문했습니다. 그러니까 남북의 그 태권도 교류를 통해서 그 북한의 장웅 IOC 의원이나 리용선 ITF 총재나 최희 또 체육위원회 위원장이나 그런 많은 분들하고 태권도를 통해서 평화적인 교류를 했고요. 또 세계 태권도 대회가 무주에서 열렸었습니다. 무주 태권도에서 열렸는데 그것도 남북한이 그 평화롭게 할 수 있는 통합 그 시범단을 운영할 수 있도록 제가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간사 시절에 도종환 그때 당시에 장관과 함께 많은 역할을 했고요. 또 그 동부권의 그 스위스나 독일 같은 데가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동계올림픽의 강국이거든요. 그분들이 남북한의 그 어떤 위험 요소 때문에 한국에 안 오려고 그랬어요. 평창 동계올림픽에. 저희들이 직접 국회의원들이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들이 스위스, 독일, 오스트리아 가서 그런 걸 설득을 하고 그렇게 해서 평화로운 그런 제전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 그 다음에 또 남북한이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남북한이 평화 공존하고 통일로 갈 수 있는 방향을 스포츠를 통해서 이렇게 비정치적으로 했던 그런 것들이 좀 돋보여서 제가 평화공헌 대상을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국기원장님이 이제 되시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고 났는데 사실은 이제 가장 숙원 사업 같은 게 있으실 것 같으세요. 여기 질문지에는 없으신 거긴 한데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좀 있습니다.
네.
가장 하고 싶은 게 어떤 거세요?
저는 국기원장으로서 이 태권도가 얼마나 우리 민족의 위대한 문화유산인 걸 알고 있습니다. 단지 태권도는 운동뿐만 아니라 스포츠 외교, 방금 얘기했던 그 외교, 스포츠 산업, 스포츠를 통해서 엄청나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산업, 스포츠 문화, 우리가 태권도가 한류 원조인데 태권도 때문에 케이팝이 태어났고 또 BTS가 태어나는 그런 문화적인 차원, 또 관광, 우리가 보면 미국에 가면 캉캉쇼를 보잖아요. 중국에 가면 경극을 보잖아요. 한국에 가면 태권도를 볼 수 있는 그런 무대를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관광에 아주 중요한 게 태권도의 문화상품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로 묶는 게 제가 큰 역할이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국기원이 너무나 적습니다. 72년 11월 30일 날 박정희 대통령께서 김종필 당시 총리를 보내서 양택식 서울시장과 함께 1억 5천 주고 지금 지었는데 51년 되다 보니까 그 국기원이 낡았고 비도 새고 온냉방도 안 되고 그렇습니다.
네.
세계 2억 명이 오는 그런 국기원 성지가 너무나 볼품없어서 또 태권도가 대한민국의 국기인데 그래서 최소한의 2억 명이 올 수 있는 그런 위용 있는 국기원을 짓는 게 제가 소망이고 우리 태권도인들의 소망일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세계화되어 있습니다. 세계 태권도 연맹에 산하된 214개 국가 협회가 있고요. 국기원 단증을 받는 국가가 203개국입니다. 근데 국기원의 단증을 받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올림픽에 출전할 수가 없습니다. 국제적인 기구죠, 국기원이. 그래서 이 국제적인 기구 국기원을 다시 무도 태권도로 세계화한다. 그게 저의 꿈과 희망입니다.
아, 예.
<laughs>
얼마 전에 계간지를 14년 만에 재창간하셨다고 하는데 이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이걸?
저는 그 엄청난 국위선양을 한다고 봅니다. 태권도는. 잘 알다시피 미국의 준리 사범 같은 경우는 바이든 대통령을 비롯한 국회의원 상하원 의원 350명을 제자 삼았잖아요. 뭐 간단, 제가 이번에 아제르바이잔 갔다 왔는데요. 아제르바이잔 갔더니 거기 경호원들이 2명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공항에 내리니까. 그러더니 공항에 들어가는데 레드 카펫을 쫙 깔아주는 거예요.
네.
그걸 통과하니까 바로 또 차량까지 대기하면서 저를 수행한 걸 보면서 이렇게 세계 속의 국기원이나 태권도를 알아주는데 우리 한국에서는 그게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더 하나로 묶어서 정말 문화상품을 크게 더 활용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이제 제가 알고 있는 국기원이라 그러면 아, 나는 승단 심사하러 가는 곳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것만 하는 겁니까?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까? 국기원이라는 데를?
아니, 국기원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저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 주신 가장 큰 위대한 문화유산이다.
네네.
올림픽에 나갈 수 있는 모든 그런 자료, 그러니까 우리가 승단 심사 보는 게 원칙이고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연수, 그다음 품새나 겨루기나 뭐 또 격파나 그 다음에 호신술 같은 걸 가르치는 연수교육, 그런 걸 중심으로 하는 거죠.
네. 네. 네네. 네. 네.
그리고 또 태권도 한마당이라 그래서 세계 각 지역별로 우리가 가서 대륙별로 또 같이 태권도 경기를 하고 그들에게 교육을 가르쳐서 사범 자격을 주고 뭐 지도 자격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국기원이고요. 쉽게 말하면 세계연맹은 올림픽을 관장하는 기관이고 우리는 생활체육을 관장하는 기관이다.
네. 아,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태권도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기관이군요.
네.
네. <laughs> 요즘에 이제 태권도 활성화를 위해서 추진하는 사업 같은 것들이 특별한 게 좀 있으세요?
네, 이제 제가 태권도가 이제 원래는 무도로 출발했는데 이제 94년 바덴바덴 파리에서 김운용 그 당시에 원장께서 노력해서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이제 들어갔잖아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이 태권도가 무대에서 스포츠화 돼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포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기화하다 보니까 위험 요소를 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단순하게 보이고 재미없게 보이고 좀 흥미가 없는 그런 게 보이는 스포츠가 돼버렸죠. 그러니까 저는 이 무도성을 좀 강조해야 된다. 그러니까 심지어는 얼마 전에 내가 미국을 갔는데 미국의 경찰국장을 만났어요. 만나서 내가 그 미국의 태권도 잘합니까? 경찰관들 그러니까 아닙니다. 태권도는 좀 실전성이 없어서요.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무도 태권도를 좀 새로 강화하는 그런 역할. 그래서 우리는 또 남북한이 잘 지내야 되겠지만 혹시 전쟁이 났을 때는 또 전투형 태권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투형 태권도. 그다음에 또 경찰이나 이런 또 특수부대에서는 체포술이나 어떤 흉기나 총을 가지고 칼 가지고 위험 요소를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디펜스적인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실전 호신술 이런 것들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외로 나가고 있고 지금 독일에서 4번 정도 세미나를 했는데 거기 ITF나 뭐 그다음에 그 주짓수나 여러 가지 그 이스라엘 무술이나 그런 강하게 무술한 지도자들이 와서 교육을 받은 걸로 봐서는 태권도가 무도성이 최고다. 저는 그걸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국제 태권도 사관학교가 무주에 이제 설립된다고 하는 게 이게 이제 이런 겁니까? 그런 것들입니까? 아니면?
네, 그 무주에는 우리 태권도원이 있습니다. 거기에 많은 그 우리 국가에서 많은 예산을 들여서 아주 멋지게 잘 지어놨습니다. 근데 너무나 이제 거기가 멀어요. 접근성이 좀 멀고 교통이 막말로 엉망이어서 그게 참 간다는 게 간단치가 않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국제 태권도 사관학교는 무주 군수 황인홍 군수께서 참 훌륭하신 분이요.
네.
태권도 약간 미친 듯한, 저도 좀 미친 듯한 사람인데 그런 분입니다.
<laughs> 예, 예. 네, 네, 네.
그분이 태권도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제일 중요한 건 교육이잖아요. 이제 교육적인 패러다임도 지금 바꿔야 됩니다.
네.
청소년 교육이 우리 100년 대계인데 어떻게 보면 우리 창의력도 있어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리더십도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또 그 어떤 인성교육이나 애절도 있어야 되고요.
네, 네.
적성교육 위주로 또 전문성 위주로 이렇게 교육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태권도라는 특활, 그러니까 특수학교를 만들어야 됐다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황인홍 군수가 추진하고 있고요. 국기원도 적극 손잡고 같이 함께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럼 반드시 무주에서 국제사관 태권도 사관학교에 들어서서 세계 200개 이상의 인재들이 태권도를 제대로 정수적으로 정석적으로 공부를 해서 세계화하는 작업하는데 가장 중요한 밑바탕이다 생각합니다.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올해 이제 지난해 50주년이 됐지 않습니까?
네.
국기원이 이제 그러면 이제 그 새로운 사업 같은 거나 포부 같은 것도 있으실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하신 이제 건물을 새롭게 증축하신다는 부분인데 그게 제가 그날 이제 행사 갔을 때 이렇게 위로는 더 못 짓는다고 얘기하신 것 같던데 그게 맞습니까?
네, 지금의 국기원은 이제 그 자연녹지 공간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그게 이제 건물을 더 이상 올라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예쁘게 잘해서 우리가 성지로서 보존하고 제2국기원을 건립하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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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그게 바로 작년에 5월 2일 날 오세훈 시장과 함께 협업을 통해서 함께 국기원을 새롭게 짓자, 국제 규격에 맞는 국기원을 짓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요.
네네. 예.
곧 이제 가시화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서울시에 기부 체납하고 또 다른 곳에 뭐 짓자고 그 얘기가 맞습니까?
아닙니다.
아닌가요?
벌써 이 국기원은 우리 전에 그 서울시에다 기부 체납한 상황입니다.
네. 사람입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서울시 오세훈 시장님이 참 훌륭한 분이잖아요.
네네.
문화적인 감각도 아주 두드러지고 또 그분이 문화에 대한 그런 컨셉을 가지고 서울시를 문화가 그 나라 격이니까 잘 운영하고 있어서요.
예, 예, 예. 예. 예, 예.
얼마나 태권도가 중요한지를 잘 압니다. 그래서 이번에 태권도 한마음 대축제도 와서 말씀하셨지만, 그래서 태권도 우리 국기원을 짓는데 손을 잡고 지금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해외 사무소도 이제 설치 여러 군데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까?
우리가 이제 203개국에서 국기원 단증을 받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그게 이제 어떤 사무소가 지금 설치가 안 된 상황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정식으로 우리가 말하는 체인점처럼 이렇게 독일 사무소, 미국 사무소, 영국 사무소 이렇게 해서 11월 30일까지 한 200개국의 사무소가 설립이 될 겁니다.
어, 아.
그걸 지금 계속 제가 외국 나가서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은 직접 파견을 보내시는 분인가요? 국기원에서?
아닙니다.
아닌가요?
그 나라에 있는 그 국가협회나 거기 그 유력한 그 조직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한민국의 태권도 협회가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렇게 있듯이 독일 태권도 협회가 있고 미국 태권도가 있고 사우디아라비아 태권도 있듯이 이렇게 그런 각 국가별로 사무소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네네. 네. 네. 국기로 지정된 지 이제 5년 정도 됐습니다. 원장님에게 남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20대 국회의원 할 때 제 모든 열정과 정말 피와 땀과 눈물의 결정체죠.
네네. 네.
2년 동안 태권도를 국기로 만들기 위해서 국회의원 한 분 한 분 찾아다니면서 왜 태권도가 국기가 돼야 되는지를 당위성을 설명을 했고, 그분들이 모두 동의해 줘가지고 헌정사상 처음으로 국회의원이 보통 법안 발의하면 10명 정도 하거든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요.
228명의 공동 발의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80% 이상이 참여해서 대한민국 국기가 태권도로 거듭나는 그런 역사를 만들었죠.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기는 두 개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나라를 상징하는 태극기, 기술을 상징하는 우리 태권도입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일본의 유다나 가라다가 일본의 국기가 아닙니다. 중국의 우슈가 중국의 국기가 아닙니다. 요즘에 하는 월드컵 그 축구가 영국의 국기 아닙니다. 오직 세계사적으로 보더라도 국기를 두 개로 나는 대한민국밖에 없고, 그 하나가 국가를 상징하는 태극기, 기술을 상징하는 태권도다.
네.
이런 제가 법으로 만들었던 우리 동료 의원들 228명 함께 만들었던 국기 태권도가 우리 문화상품으로서 최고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더 극대화시키고 활성화시켜서 태권도가 다시 세계 속에 다시 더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태권도도 왜 교과 과정 같은 데는 안 들어가 있죠? 왜 이게 저는 약간 의문인데, 이게 약간 그 의문이긴 합니다.
예. 사실은 이제 이게 국교 과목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네.
이제 대한민국 실정에 볼 때 그 도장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도장들이 있다 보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태권도 교육을 시키면 그 도장들이 다 문을 닫아야 됩니다.
네. 아.
그래서 그런 걸 좀 고려해서 하고 있지만, 그래도 저는 기본적인 교육, 그러니까 일주일에 뭐 한두 시간 정도는 우리가 태권도 교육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도장도 더 활성화되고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국영수 가르쳐도 국영수 학원도 있잖아요.
네, 그렇게 한번
예. 더 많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한번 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이게 지금 바둑 구단처럼 태권도 공인 구단이 원래 있는 겁니까? 바둑 구단은 원래 이제 명예 같은 건데 태권도 공인 구단도 명예 같은 겁니까?
태권도 공인 구단은 저도 공인 구단인데요.
네.
우리 한국에 한 명 정도 됩니다.
네.
근데 그건 한 40년 이상을 수련해야 되고 태권도 경지에 이른 게 이제 구단인데요. 구단까지 하려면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근데 그걸 이기는 과정, 그 다음에 또 구단 승단하려면 논문도 써야 되고요.
네네.
그 다음에 그 자기 품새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또 가치들 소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나 갈 수 있는 곳은 아니고요.
네네.
그 명의명장 같은 그런 영예스러운 자리입니다. 대사범이라고 합니다. 나는.
이 공중부양이 가능합니까?
네.
이렇게 하면?
그렇죠.
아, 공중부양이 됩니까? 이거 하면? 아, 공중부양이 가능하십니까?
그렇죠. 다들 뭐 태권도계 최고의 그런 고난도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구단이죠.
아, 예. 네. 아, 그러면 주특기가 있으십니까? 그러면? 사법, 저기, 원장님.
저도 그 인터넷 들어가 보면 이동섭 그 태권도 실력을 들어가 보면 나오겠지만, 저도 잘합니다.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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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부터 한 게 나옵니다.
발차기이신가요? 주특기가?
한번 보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이게 세계 태권도 인구가 2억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이게?
그렇습니다.
아, 이 매력이 뭡니까? 태권도 기본적인 매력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이제 바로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서 뉴욕 같은 경우는 최고의 도시 아닙니까?
네.
거기서 지금 1000개 초중고등학교에서 태권도를 학습 자료를 쓰거든요.
네. 네, 네.
중국 그 북경 같은 경우도 한 2000개 학교에서 그 태권도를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게 바로 정신 철학 부분입니다. 충효예라는 그런 우리 동양 철학 사상, 우리 한국의 사상과 그 다음에 인내극계 이염치 백절불굴이라는 그런 태권도 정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인성교육, 사람 성격과 성질을 순화시키고 A로 시작해 A로 끝나는 예절 있는 사람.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청소년 시기부터 공부하는 그런 창의라든지 인내력이라든지 어떤 그런 예절교육이라든지 인성교육 그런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것들을 청소년 시기부터 잘 훈련시키면 또 다음에 성인 돼서도 그 기조를 유지하기 때문에 그 태권도가 세계 속에서 각광하고 있고요.
네. 예.
특히 이제 아까 2억 명 말고 또 중국에 한 5천 명 정도 태권도 인구가 있는데 중국은 공자 나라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중국도 충효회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예, 자유문물이 들어가고 민주주의가 들어가고 또 뭐 케이팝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얘들이 정신적으로 좀 혼란해져서 말을 안 듣는데요.
네.
근데 태권도를 가르치면 뭐 차렷 인사하면서 어머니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하면서 아주 애절 바른 애들로 바꿔지기 때문에 특히 중국의 공산당 핵심 간부들 중심 자녀들이 태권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바로 이게 태권도의 장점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시군요.
이게 근데 태권도가 좀 이렇게 고등학생들까지는 한데 성인 쪽에는 많이 전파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좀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네. 그래서 이제 태권도의 패러다임도 바꿔줘야 됩니다. 저는 이제 건강체조로 요즘에 얼마 전에 이제 내가 용인에서 용인 제일교회에서 태권도 뮤지컬을 보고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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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박장기 소장이 하는 뮤지컬을 보고 왔는데 태권도를 가지고 뮤지컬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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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또 태권도 체조를 합니다.
네,
또 태권도를 가지고 명상을 합니다.
네,
또 태권도를 가지고 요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 태권도가 좀 건강체조 와서 좀 실버 태권도를 좀 활성화하는 그런 방안도 조금 강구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태권도는 다양하게 문화적으로도 어프로치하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스포츠로도 어프로치하고요.
네, 네.
무도성으로도 어프로치해서 이제는 이게 다양성이 하나 되는 그런 스포츠로 다시 좀 발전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태권도 스타가 좀 없는 것 같아요.
오, 많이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 이동준 배우라든지 나태주라든지 그 다음에 미국의 김태연 그랜드 마스터, 미국의 여성인데 태권도 구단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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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엄청난 그 태권도를 통해서 IT 기업에서 미국의 100대 기업을 창출했고요.
네, 네, 네.
수많은 그런 그 성공을 해서 국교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훌륭한 그런 스타가 많고요.
아, 그런가요? 네, 네, 네,
또 이준구 사범 고인됐지만 이해웅 사범 이런 분들은 미국의 대통령도 역대 대통령들을 갖다가 이렇게 같이 함께 한미동맹이라든지 또 그 스포츠 스타들하고 관계, 그 다음에 정치권하고도 관계를 잘해서 특히 한미동맹에 굳건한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훌륭한 분들이 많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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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더 많이 만들어 주세요. <laughs> 좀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원장님 계실 때 좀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젊은 태권도 스타들을 좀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
네.
그러니까 나태주는 사실은 태권도 자체로 뜨기보다는 트로트나 이런 걸로 많이 떴기 때문에, 그리고 이동준 사범은 너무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볼 때는 지금 태권도 국경 원장님 하실 때 좀 그 씨름의 희열이라는 프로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분들은 씨름 자체로 뜬 게 아니라 어쨌든 다른 걸로 이제 뜨신 것처럼 국기원 원장님 계실 때도 태권도 자체나 다른 매체로 해서 좀 다르게 해서 태권도의 패러다임을 한번 바꿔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래서 잘해서 스타들을 좀 발굴해 주시고 그걸로 국기원의 위상과 이런 것들도 다르게 한번 만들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으세요.
음. 그래서 이제 태권도가 이제 앞으로 발전돼야 될 그런 상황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IT가 무척 발전됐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태권도 동작을 보면은 이제 손날 맞기라면 이렇게 하는데 이게 이제 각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확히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IT 기술을 통해서 태권도의 기술을 또 다시 연구해야 되겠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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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e스포츠 관련해 가지고 지금 저 싱가포르의 세레명응 IOC 부위원장님 같은 분은 e스포츠를 많이 활성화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또 우리 국내에서도 e스포츠를 태권도로 어프로치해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
네, 네.
그러니까 이 태권도 브랜드는 세계 2억 명의 그런 인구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지금 그 브랜드를 통해서 산업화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네, 네. 맞습니다.
외국 나가서 보시면 삼성이나 현대보다도 국기원이라는 더 그런 그 브랜드가 훨씬 더 많이 어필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돈 벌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이 많은데 앞으로 그런 걸 좀 광고해서 국기원도 좀 돈을 버는 태권도를 해야 되겠다.
네. 좋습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기원 디자인도 많이 하시고 그런 굿즈도 많이 만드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네, 맞습니다.
네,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원장님에게 태권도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어떤 의미입니까?
태권도는 저의 인생입니다. 제가 10살 때 했던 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제 제가 키만 컸지 좀 약골이라 아버님이 기관장을 하셨는데 그래도 이제 시골에서 기관장 하니까 좀 폼 좀 잡고 다녔었잖아요. 근데 아들이 매일 친구들한테 두들겨 맞고 오니까 속이 상했나 봐요. 제가 10살 때 아버님 손에 이끌려서 연무관 전남본관에 가서 태권도를 시작했고요. 또 하나는 우리 짝꿍이 있었는데 성순백이라고 그 친구가 그 장로님 딸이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날 그 시루떡 같은, 그때는 배가 고플 시절이니까 시루떡도 하고 마시는 것도 있으니까 교회 좀 가자 그래서 교회 가서 이제 하나님 믿었던 거. 그래서 신앙적으로 제가 영적으로 좀 많이 연결어졌고, 그다음 태권도를 통해서 정의감과 예절과 인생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많은 도움이 됐고, 또 국회에 갈 때도 제가 6번이나 낙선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끝까지 백절불굴의 정신으로 태권도 정신을 이겨서 마침내 금배지도 달았고, 또 이 태권도 정신으로 이번에 국기 태권도를 만들었던 그런 공으로 국회의원장을 16대, 17대 두 번이나 당선되는 그런 영광을 얻은 게 바로 태권도 정신 덕분이다. 청소년들이 태권도를 해라. 그러면 꿈은 이루어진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유, 멋있습니다. <laughs> 자, 앞으로 계획이나 목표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저는 좀 일하고 싶은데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정말 일을 열심히 했고요. 지금까지 국기원장을 2번 하면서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직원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제가 너무 일만 하기 때문에. 그러나 제가 이 원장하면서 최소한의 국기원이 무도 태권도로 세계화하는 작업과 또 국기원을 새로 건립하는 그런 큰 역사를 만들고 후진들한테 멋지게 하고 나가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동섭 국기원장입니다. 태권도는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정말 아까 제가 설명했다시피 태권도는 우리 문화유산으로서 위대한 문화유산이고 세계 2억 명이 태권도를 수련하는 그런 큰 자산입니다. 그 다음에 태권도를 우리 수련하는 2억 명의 사람들, 우리나라의 휴대폰, 그 다음에 자동차, 가전제품도 많은 제품을 사주고 있어서 국부를 창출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산업적인 부분도 상당히 많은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문화로서의 크게 성공했습니다. 우리가 문화라 그러면 우리가 K-팝이 또 태권도 이후에 탄생했고, 그 다음에 BTS가 탄생한 그런 문화적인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관광입니다. 지금 우리가 일본과 관광의 무역 적자가 1조 8천억입니다. 또 일본은 또 우리가 그러니까 1조 4천억 정도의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관광이 이렇게 손해를 보냐? 저는 우리 경주나 도쿄를 볼 때 경주가 더 훌륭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 문화상품을 홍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앞으로 이 태권도도 우리가 문화상품으로서 홍보를 통해서 세계화하게 되면 정말 태권도가 우리 국민 속에서 다시 꽃피우고 세계 속에서 크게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되겠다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태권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라는 청소년들 태권도 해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하고 공부 잘하고 키도 큽니다. 태권도 파이팅입니다.